아, 오늘은 근조화환 장식을 제가 지금 처음으로 처녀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 아직은 굉장히 서툴러요. 제대로 이제 각이 아직 안 나오고, 그런데 동그란 부분이랑 이런 부분들을 다시 이제 잘 정리를 해야 돼요. 네, 더 부지런히 더 장식하고 해서 예쁜 모양으로 가시는 고인님들의 명복을 화환에 정성을 담아서 빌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.